이게 irritating 하면 이제 귀찮은, 성가신. 그 다음에 이제 it is <clears throat> 사이에 for 사이에 아무것도 없잖아. 그리고 요게 이제 보어가 일로 옮겨져 갖고 뭐뭐 하는 만큼. 그러면 여기는 가짜니까 한 개인이 to go to all the effort, 모든 노력을 기울이는 to get a competing offer, 경쟁력 있는 제안. 약간 그 그거야. 약간 저기 어, 취직할 때 좀 경쟁력 있는 제안을 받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기울이는 것은 참 성가신 일입니다. 힘든 일입니다. 그런 만큼 내가 한번 설명을 해줄게. 왜 그런지. 왜 그러한 일들이 such an effective strategy. 그러한 효과적인 전략인지도 설명해 줄게. 이렇게 시작했고요. 요건 이제 평가하다라는 단어 appraising. 한 개인의 가치를 평가하는 것. 직업 현장에서 그것은 매우 어려운 어, 평가입니다. Proposition. 매우 어려운 어, 과제일 수 있습니다. 제의 정확한 양이 있지는 않죠. 어떤 양이냐면 보편적으로 공정하다라는 to pay 어떤 주어진 직업의 직위, 타이틀이 이제 직위라고 하면 돼요. 직업의 직위에 돈을 주는 것에 있어서 보편적으로는 공정한 양은 없어요. 정확하게. 그죠? 그러니까 회사에 나 이사야 했는데 월급이 삼백이야. 근데 <laughs> 어떤 친구는 회사에 나 이사야 하는데 삼억을 받아. 어, 나는 이사인데 너는 이사인데 그, 그 따질 수가 없단 말이야. 그지? 여러 가지 변수가 있잖아. 여기도 너무나 많은 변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거 예진아, 이거 받아봐. 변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회사는 회사는 어, 그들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경쟁력 있는 어떤 pay를 결정 내리기 위해서. 그래서 경쟁력 있는 pay라는 말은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가성비를 따져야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백을 주는데, 너무 작다. 천을 주는데 이 사람이 그만큼 일을 해야 되잖아. 근데 생각해 보니까 구백만 줘도 일 열심히 할 것 같아. 그럼 누가 경쟁력 있는 돈이야? 회사 입장에서. 얘 아니야, 얘. 그죠? 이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연봉조사, salary survey는 연봉조사를 통해서 찾는다든지 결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데이터를 통해서. 그러나 it is more of an art. 과학이라기보다는 차라리 뭐다? 이건 훨씬 더 예술에 가깝다라는 거지. 그래서 is more of는 뭐뭐에 가깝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뭐뭐에 가깝다.
그러면 최고의 방법, 이것을 평가, 가치를 평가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뭐 유사해? 어떻게? 네가 집의 가, 가치를 평가하는 방법과 똑같대. 집 얘기가 갑자기 나와서 솔깃, 솔깃하네 나도. 자, 볼게요. 가장 최고의 그 지수, indicators, 척도? 집의 가치를 나타낼 수 있는 지수는 바로 뭘 보는 것이야? 다른 집들이 도대체 have sold for, 어떻게, 얼마에, 그죠? 이거 얼마라 하면 되죠. 얼마에 팔렸는지를 보면 되겠죠? 우리 옆집이 뭐 삼억에 팔렸대. 그럼 나도 그거 기준으로 정할 거 아니야, 그지? 근데 당신이 다른 경쟁력 있는 오퍼를 가질 때 아니면 어, bids on 집에 대한 어떤 금액을 받을 때, 가질 때 it sets its value, 그것의 가치를 설정을 한다. 어디 내에서? 시장 내에서 설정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비교를 한다는 얘기죠. 시장 내에서 가치를 지닌다는 얘기는 그냥 나 혼자 절, 절대적으로 돈을 매기는 게 아니라 옆집이 얼마 받았으니까, 너 우리 아파트가 얼마 받았으니까 라는 말이죠. 이해되나요? 네, 구 번 문장은 이제 the 플러스 비교 주어 동사가 썼으니까 별표 치고요. 어, 여기 unlike가 시작되는데 뭐뭐와는 다르게, 다른 집들과는 다른 집들과는 다르게 점점 더 어려울 수 있다. 평가를 내리는 것은 똑같은 일이 사실로 밝혀진다. 직원들에게도. 가치를 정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뭘 보는 거야? 경쟁력 있는 제안을 살펴보는 것이다. 경쟁 제안을 살펴, 그러니까 경쟁자의 제안을 살펴보는 거야. 그러니까 집 A라는 집을 소유하고 있으면 옆집에 있는 B라는 집을 소유, 어, 본다든지 C라는 사람의 어, salary를 책정하고 싶으면 거의 비슷한 회사의 D라는 사람의 직급을 한번 보는 거지. 그 얘기를 한 거죠. 되나요?